오늘은 기흥입니다. 오, 탑 위에 있는 거. 어, 각도가 안 나오네. 이렇게. 아, 각도가 너무 안 나오는 걸. 어. 아, 다리, 다리야. 등검이로 보입니다.
이, 이걸로도 죄송한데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 핸드폰.
아, 영상 찍는 거예요.
아, 그냥 작업하시는 거예요?
네. 지금 올라가는 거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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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아, 나 옛날에 올라다니는 거 깜깜하게 아, 하이바도 안 치고 깜깜해.
저희가 하이바는 원래 못 쓰고요. 하이바 쓰면 벌한테 쏘여서.
아, 아, 예, 그렇죠, 예, 그렇죠.
네.
아, 근데 저희가 이게 또 안전띠는 또 위에서 또 작업하실 때 원래 어차피 하시던 일이니까 그런데 뭐 하도 요즘 하- 그게 심해가지고 걸고 안 하셔도 되나봐 그러더라고요, 위에서.
네. 꼭 걸어야 된다 그러는 데가 있고 안 걸어야 된다는 데가 있어서 우리가 그냥 올라가면, 사실 올라가서 작업할 때는 못 걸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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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왜냐하면 벌이 잡을 때가 있으면 무조건 쏴요. 방호복도 다 뚫어요. 소방관들도 우리 그냥 입고 있어도 뚫어요.
네네.
방호복은 평소에도 한 번씩 뚫려요. 자,
그럼 이걸 차야 된다고 하시는 데가 어디, 어디를 말씀하시는 거예요? 저거 차야 된다.
올라갈 때 차, 네, 올라갈 때 우리 이거 말고 일반 철탑도 그 전기 철탑 있잖아요.
사업장에서요? 예.
통신탑 아니래도 그것도 거기도 해달라 그러면 일반 통신, 통신 이렇게 안 생기고 송신 철탑인데 높은 거 있죠.
아, 송전탑 말씀하시는 거예요? 어, 철탑? 그냥 일반 철탑이요? 네.
사십오 미터.
아, 저희 이거 통신 철탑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네.
네네네. 강간주 나오는
그, 거기 올라갈 때 차라 그러면 올라갈 때는 차는데 올라가다가 우리 위험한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.
아니, 저희, 저희도 이거 차고 올라가도 어차피 걸지도 못하는 거 알죠? 음, 저희 맨날 이런 거.
솔직히 형식이잖아요.
네. 그죠?
저게 더 힘들더라고요. 올라가면서 걸어봤거든요.
아유, 그렇죠. 저도 다 해봤죠.
이게 올라가면 그냥 올라가, 자꾸 올라가다 쉬었다 올라가면 되는데 저걸 걸면 이거 뒤에 빼갖고 또 위에 걸었다가 또 올라가다 뺐다가 걸었다 계속 이러니까 더 힘들더라고요.
예. 맞아요.
제가 뭐 갖고 올라가실 때 힘들던데. 아, 사다리 밧줄로 해야 되는데
원래 밧줄이 있으면 올리면 되는데 밧줄이 안 보여서.
밧줄을, 아, 그죠. 아니, 제가 가- 뭐 갖고 올라가 봤는데 그냥 올라가는 거랑 천지 차이더라고요. 뭐 하나 메고 들고 가는 거랑.
네. 나중에 위에서 던지라야죠. 원래는 제가 밑에서 밧줄로 다 올려주거든요. 근데 밧줄이 다 있었는데 안 보이더라고요. 근데
아, 현장에는 저희가 거의 없어요. 그게 밧줄을 별도 이렇게 구비를 하, 하고 가, 가는데.
아, 없는 데가 없었거든요.
아, 그래요.
처음인 것 같은데. 아, 한 군데 더 있었구나. 거기는 안 높은 데여서 그냥 우린 높은 데 갔다가 했는데
예.
밧줄 구비해 놓고도 안 챙겨왔더라고요.
말
솔직히 지금 벌 나는 건 안 보여요.
아, 저희, 저희 저 공사팀에서 이거 안전, 이거 안전띠 걸 때, 걸 때마다 얼- 한 일, 일, 이 주 전?
네.
그때는 벌이 막 나왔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또 대부분 어, 나오네, 나오네.
아, 난다. 난, 나네. 이제 여왕벌만 있을 거예요.
아,
며칠 전에 부산에서 작업할 때는 양쪽 다 벌이 있는데 그 벌 양이 다 거의 다 여왕벌이에요. 많지 않고.
아, 많지. 그, 그, 부산에서 작업하시는 건 어디서 의뢰하시는 거예요? 저희 공사.
같은 저기라도 저기가 다 안 됐나 봐요. 거기는 처음에 우리가 서울 거 하면서 그 거기서 다 연결돼 갖고 연락이 오시더라고요.
아, 근데 아마 이게 그 관할, 관할 지역 팀마다 저희도 이렇게 외곽이 별로 많지가 않은 건지. 힘든가요? 안전띠가 안전띠가
밑에서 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높은데 이 미터 넘나 본데? 이 미터 넘나 본데? 이 미터 정도 되나? 지금 저 벌집 달려있는 위치가.
달려있는 그게 가면 한, 네, 한 이 미터?
네.
이 미터는
이 미터 될 것 같은데?
네.
그냥 못 치겠는데? 그냥 못 치겠어. 어, 잘해 간다고, 지금. 제 키가 백팔십칠이거든요.
아.
네, 그거 팔 치면 조금만 더 높았으면 작업 못할 뻔했네. 어우, 소리 나는가 봐, 설. 애벌레도 있는데. 가지 마세요. 벌 집에 있어요, 원래. 이거 벌 껍질 떨어지면 벌 들어있어요. 음.
이거 있잖아요. 아니, 이게 벌집에 깨면 또 들어있어요.
맞아요.
네.
와, 이거 야, 이렇게 떨어지는데도 저 안에 들어있는 거 같다.
그러니까요.
따라 내려와요. 아까 저기는 내가 밟았잖아요. 근데 지금 이게 망태기로 담으면 좋은데 너무 높아서 망태기로 담고 작업이 안 돼, 지금.
예. 저 뭐, 아니, 원형 안 주신 거예요.
그냥 부시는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이게 높이가 너무 높아서 이게 작업이 어려워요.
그러네요. 예, 뭐, 이게 손에 닿아야지.
그러니까요.
작업 공간이 안 나오고.
완전 얼었네. 네.
어, 돌이 막 날아다니죠. 네.
지금 깨어나는 애도 있어요.
아,
얘 지금 깨어나고 이거 살아있네요. 깨어나고 있는 애 지금.
다 머리 나갔네.
약 쳐놔서 지금 저기 한 거예요.
어, 그러지 마요.
옛날에 구만 원 돌로 땅굴로
위에 거 떨으킨 겁니다.
어, 어. 지금 현재 마무리 작업 중이에요. 조금 밑에, 조금 밑에, 어, 고기, 고기쯤에. 안 떨어졌어. 약 한 번 더 뿌려. 아, <clears throat> 아, 목이야. 약을 한 번 더 뿌려. 정리하고 내려올 것 같습니다.